들어서 멋진 돼지라고 하면 되겠다. 멋진이라는 말을 쓸 줄 아는 친구?
내 생각엔 미음하고 어 그리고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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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쌍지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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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쓴 다음에 니은 니은 니은.
내가 무슨 재봉틀 돌리는 줄 알아?
미안 미안 미안.
최선을 다해서 써볼게.
그렇게 될지언다. 도움이 될지도 몰라.
해밀턴이 들어오자 동물들은 동물들이 모두 그쪽을 바라본다.
등장! 네가 남동이라는 걸 알고 있니? 아침에 나가면서 봤어. 별거 아니던데 뭘.
주커만 씨한테 별일이야. 지금 샬롯한테 새로운 글자가 필요하대. 쓰레기통에 갈 때 글자 좀 가지고 와봐. 그거 쓰게. 윌버를 살릴 수 있을지도 몰라.
내가 왜?
윌버가 죽고 겨울이 되어 그러지. 누가 여물이 되어 여기까지 오나.
귀지조각 찾아오면 되잖아.
다들 고마워. 오늘 여기서 끝내자. 오늘 밤 거미줄에 다시 멋진 돼지라는 글자를 쓸 거야. 이제 나가서 좀 쉬어, 윌버. 난 좀, 난 좀 쉬어야겠어. 어, 어젯밤 한숨도 못 잤거든.
고마워, 샬럿. 넌 이 꿀꿀이의 가장 친한 친구야.
거미줄에 대한 이야기는 동네 슈퍼마트 아줌마까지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강하게 전해져 왔어.
사람들은 샬럿이 해주던 글자를 보려고 모두 왔지.
멀리 사는 사람들까지 주커만씨 농장에 기적 같은 돼지가 나타났다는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거든.
샬럿은 다음 샬럿은 다음날 더 많은 사람이 오리라는 것을 알게
그래서 그날 밤 샬롯은 다른 동물들이 모두 자고 있을 때 거미줄을 짜기 시작했어.
돌려야 돌아라. 그다음 실을 내어라. 길게 내어야 잘 보인다.
돌리고 짜고 샬롯은 세 글자를 만들었어.
자신에게 힘을 주는 말을 하면서 거미줄을 짰어.
살포시 내려와 실을 풀어, 풀어라. 옳지 잘한다. 천천히. 이제는 시옷이야.
어느 날 이렇게 살면서 그는 너무도 동전이 많아서 아침이 되기 전에 일을 마무리했지.
다 했다. 끝났어. 울버는 이제 괜찮을 거야.
샬럿은 일을 끝내고 아껴두었던 작은 벌레를 잡아먹었어. 그리고.
잠이 들었지.
윌버가 하품을 하면서 등장한다.
낮잠 낮침까지 밖에서 자버리다니 믿을 수가 없네. 아, 상쾌해. 여름에 자는 낮잠은 최고야.
러비 여물통을 들고 등장한다.
쳐다보기가 무섭네. 설마 또 그런 일이 생기려고. 믿을 수가 없어. 멋진 돼지. 나타났다. 또 나타났어. 멋진 돼지. 주커만 씨, 어서 와보세요. 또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름다워.
와, 샬럿도 화냈구나. 아, 자는구나. 밤을 꼬박 새웠겠어.
여보, 기자한테 전화 좀 해야겠어.
호머 주커만이 등장하고 러비가 그 뒤를 따라 들어온다.
마이크야 줘. 아니! 그 마이크 줘.
사진기자를 데려올 줄 몰라. 흠, 이거 봐 이거. 멋진 돼지라니 누가 생, 누가 이, 이런 생각이나 했겠어.
존 에러블, 마사 에러블, 에이버리 에러블이 등장한다.
존하고 에이버리는 턴 마이크 받아, 턴. 턴 마이크 줘, 턴. 옆에 쓰고 옆에 서야지, 둘이.
호머, 오늘도 사람이 많이 몰려오겠네.
그 사람들이 어, 차 세울 데가 있을지 모르겠어.
우리는 공터에다 주차하고 내가 에이, 에이버리랑 같이 주차를 안내하지.
와, 신난다. 내가 주커만 경찰서장.
호머 아저씨 이제 윌버를 내버려 두실 거예요?
누가 윌버를 어떻게 한대?
아니, 날씨가 추워지면 돼지들은 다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뻔한 순서.
뻔한 순서? 그런 말을 누구한테 들은 거니? 아유, 지 아빠를 닮아가지고 말버릇이 이게 뭐야?
아니, 그냥 아주, 아니, 그러니까 어디선가 들은 말이에요.
윌버는 아무 일이 없을 거야. 유명세를 타고 있으니 말이야. 어, 가자. 어, 러, 아니, 리버 할 일 많아. 아닌가? 러빈가?
턴, 우리는 에디스 아주머니가 쿠키 만들러 가자. 너는 나를 닮아 손재주가 정말 좋거든.
여기 좀 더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좀 더 있으면 안 돼?
안 돼. 동물이랑 같이 있으면 동물들이 밥 먹여주니? 너는 친구들과 함께 나가서 친분을 쌓아서 나중에 잘 살아야 된다고.
우리 엄마.
아휴, 그러면 너는 질 좋은 친구들과 함께하여 너의 질을 올려줄 테니 내가 좋은 친구를 추천해줄게.
엄마부터 질이 안 좋은 걸 어떡해요?
이놈이 그런 걸 말하면 어떡해. 어쨌든 추천해줄게. 음... 어! 저기 있다. 한번 일어나 주겠어? 저기 있는 저 친구 어때?
왜?
그러면 어디? 한번 손에 들어줘. 나오고 싶은 사람. 어! 저기 있다. 뒤에 있는 친구. 어? 왜 안 일어나는 거야? 부끄러운 거야? 그러면 어...
엄마, 애 좀 그만 부추겨요.
어! 저기 있다. 저 친구는 그냥 안 될 것 같아. 다른 친구 추천해줄게. 어... 그래. 마지막으로 최고의 친구를 추천해줄게. 저기 있다.
어때 저 친구는? 에이, 이거 그냥 가자고.
무대에 윌버 홀로 서 있다. 샬럿이 기지개를 켜고 하품을 하며 등장한다.
좋은 아침이야, 윌버.
아, 샬럿, 다들 세 글자를 보면서 좋아하고 있어. 손님들이 더 올 것 같다고 난리야.
거위와 수거위가 등장한다.
샬럿이 쓴 세 글자 봤어?
윌버, 모두 너에게 관심을 가지니까 콧대가 높아졌구나.
그런 거 아니야. 유명해진다고 변하진 않을 거야.
아직 안심하기 일러. 네 목숨이 완전히 보장된 건 아니야.
알아. 그렇지만 너희 같은 친구들이 있어서 뭐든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우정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니까.
템플턴이 비누 상자 뚜껑을 들고 등장한다.
미안 미안 미안. 이 말을 마음속에 꼭 새겨둬. 뭐였지? 까먹었어. 이 까먹었어. 아니 씨. 야, 이 말 마음속에 꼭 새겨둬. 너 살린다고 밤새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글자 조각을 찾던 이 템플턴에 눈도 잊어버리면 안 돼. 한번 봐. 나오려고.
새롭고 빛나는 모습. 윌버, 뛰어다녀봐. 정말 빛이 나는지 봐. 다시 해봐. 좀 더 빠르게. 앞구르기, 뒷구르기. 구른 다음 다리 찢기. 빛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신기하기는 하다.
정말 내 몸에서 빛이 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럼 빛나는으로 하자.
모두 박수를 치며 환호한다. 그렇게 윌버, 샬럿, 그 외 다른 친구들은 행복하게 동물농장에서. <laughs>